네, 안녕하십니까. 내추럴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요, 티비 삼십이 인치 대우 자회사 DSPV 예, 삼십이 인치 언박싱에 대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설치하는 모습이고요. 이제 다 개봉을 했는데 지금 채널 검색 중입니다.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요. 사용자 매뉴얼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뒤에 이게 건전지도 주더라고요. 삼십이 인치를 제가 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간 작아서 좀 실망은 했습니다. 되게 클 줄 알았는데, 어, 집에 오십오 인치가 있어서 그런지 너무 좀 작게 느껴집니다. 어, 좀 큰 거 살까 생각해서 사십 인치를 살까 삼십이 인치 살까 고민했었는데 그래도 삼십이 인치를 사게 됐습니다. 근데 가격이 되게 저렴해서 하나 샀습니다. 거의 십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. 예, 그래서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오늘, 어, 이렇게, 어, 받았는데요. 일단 화질이 어떤지 한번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채널, 채, 채널 자동 검색을 실행하십시오 나왔는데, 어, 지금 이게 바로 이렇게 딱 키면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네요, 보니까. 예, 지금 자동 채널 지금 설정 중입니다. 지금 제가 캐, 그 아날, 아날로그 이런 식으로 안테나를 그냥 쓰고 무료로 그냥 티비 시청하거든요. 무슨 엘지나 케이티나 그런 방송이 아니라 그냥 저 안테나만 꽂고 무료로 시청하게끔 지금 제 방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티비를 공짜로 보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채널 수가 지금 사십일 개, 사십이 개 계속 올라가는데 몇 개까지 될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화질은 지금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화질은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여기 보면 돌비, 오디오는 돌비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전원 버튼 여기 불 들어오고요. 예, 지금 검색 채널이 거의, 거의 다 됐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고 지금 뭔가 좀 에러가 있는데 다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